어떻게 저희들을 이 패션쇼에 예, 이게 좀 세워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게 된 건지.
일단 여기 여섯 분들은 제가 볼 때 우리나라 남자들을 정말 다 대변할 수 있는 그냥 일반적인 다 몸에 다 갖고 있잖아요.
예.
키 아니면 몸, 얼굴, 뭐 그 다
예.
사막이죠, 사막.
<laughs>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성공한다면 우리나라 모든 남성들한테 희망을
희망을 주는 거죠.
우리나라 패션이 10년은 더 여러분들 인기에 업어서 10년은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게 실패한다면 되레 퇴보하겠죠, 10년.
저희들이 이 무대에 선다는 것은 뭐 아니면 도군요.
큰 무대에서 정말 그 키 자체가 실은 가장 중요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네.
근데 그걸 좀 알 수는 있을 거예요, 지금.
예, 그러면 지금
예, 솔직히 말씀드려야죠.
대충.
솔직하게 좀
이거는 솔직히 하하 씨가 키가 몇이에요?
솔직하게 말씀주세요.
68이지?
아니에요, 형님. 70, 71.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하하 씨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선생님이 이것은 정말
솔직하게.
진짜 이거는
아, 진짜, 진짜.
정말 리얼 버라이어티 쇼입니다.
68 맞잖아.
아니에요, 형님.
솔직하게 69 알았어. 그럼 69.
7.5. 아이.
혼자 꽃미남 이런 얘기 하시는데 이거는 꽃미남이 아니어도 좋아요.
저의 수능 점수는 400점 만점에 127.8입니다. 내신 15등급에 15등급입니다. 저는 숨기는 걸 별로 싫어합니다. 솔직해요. 예. 키는 172.5입니다. 다 뭐 제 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데 솔직히 연예계에서 저보다 작은 사람도 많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아이돌 그룹 미친 듯이 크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깜짝 놀랍니다.
그럼 노홍철 씨는?
예?
노홍철 씨는 키높이 말고 그냥 구두 말고.
솔직하게 얘기해.
선생님 진짜시죠?
응. 아니 우리 80이요?
80.5. 아니 제가 조금 이렇게 몸 안 좋을 땐 79도 나오는데.
<laughs> 몸 안 좋을 때 79.
근데 그러니까 아침에 되면 제가 80 넘거든요.
아니 그냥 그 구두 안 신었을 때.
이렇게
79. 예.
아, 그럼
80.5까지도 나와요.
정형돈 씨는?
저는 뭐 한결 같습니다, 선생님. 73.
정준하 씨는?
저는 86.
86. 아, 일단은 뭐 키는 된 것 같은데 이 옆에만.
예. 박명수
박명수 씨.
전 72예요.
에이, 형님.
이거 머리
71이요. 72.
아, 머리 세워서요.
세워서 제일
예, 뭐 세우고 72. 그냥 어려운 사람 돕는다고 생각하시고 해주세요.
진짜 그날만 이렇게, 아니면 그날만 머리를 이렇게 더 세우면 되잖아,
다른 뜻은 없습니다, 그냥. 예.
유재석 씨는
이만큼.
저는 저 77.
어려운 사람.
77.
예.
70 아닌데, 형님.
아, 77.
노홍철 씨의 키높이 구두가 어느 정도까지 바꿀 수 있는지 한번 이렇게 보는 것도 이해.
아, 그럴까요?
굉장히 중요하죠, 선생님.
그죠?
예.
한번 여기서 한번 볼까요?
그러면 노홍철 씨.
빨리 해봐요.
예.
그럼 이게 지금 키높이 신은 거죠?
네, 신은 거예요.
자, 그럼 벗었을 때 한번 키를 한번 보죠. 아니 만약에 정말 이게 효과가 있다면 우리 전부 다 키높이 구두를 신든지 뭔가라도 해서 여러분들도 조금이나마.
예. 알겠습니다. 야, 10cm 되겠다.
야, 앞꿈치도
10cm요?
아유.
뒤꿈치 좀.
근데 이것도 좀 이렇게 낮은 것도 있거든요. 여기.
어?
그런 건 좀 낮은 거거든요.
저기 안에 저기 선생님, 예.
낮은 거예요. 좀 낮은 거예요. 오늘은 좀 낮은 거예요. 이게 몇 센치 안 돼요. 오늘은 예.
그럼 이거를 한번 하하 씨나 박명수 씨가 한번 신어보면 어떨까요?
그러면 하씨.
제 방송 보시면 쉬는 거 나올 텐데.
확실히 비교를 해보죠.
오. 오.
실제로는 노홍철 씨랑 그런
와.
원래는 8cm가 차이 났었는데.
원근감 소노 팬들 원근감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지금 8cm에서 저렇게 10cm 가까이 신었는데도 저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키라는 게 2, 3cm가 실은 무대에서는 어마어마하게 커 보인다는 거예요. 아니 뭐 얼굴이야 뭐 분장을 하든 마스크를 쓰든 뭐.
저희가 마스크까지 써요.
여기 마스크 써야 되겠다.
아니 우리가 한지도
아니, 뭐, 이 쇼 연출을 위해서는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요.
아, 저기 그 모델이 지금 캐스팅 왔는데 한번 그런 모델 볼래요?
네. 아, 직접 한번.
여러분들? 예. 아, 오.
어휴.
야, 안 돼, 안 돼.
오.
이거 천장 다 꼈어.
야.
야, 저분들 신발 한번 신발 벗어봐. 뭐 들어있다니까 지금. 두꺼운 게 들어있어. 두꺼우신 적이 되거든요.
일단 성희 씨, 예, 좀 앞으로 좀 지금 현재 키가 어떻게 되시나요?
예. 188입니다.
188.
네.
예.
저봐요, 유재석 씨랑 지금 서 있을 때 저 지금은 표가 이렇게 나죠. 무대에서는 이게 어마어마하게 보이는 거예요, 차이가.
예.
지금도 어마어마해요, 형님.
성희 씨. 야, 그분을 딱 보고 그분과 함께 저희들이 딱 자리를 하는 순간 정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야, 이거는 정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느냐. 이거 괜히 잘못했다가는 쇼도 망치고 이거 잘못하면 저희 무한도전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께도 안 좋은 인상을 줄지도 모르겠다. 이거는 심각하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다라고 진짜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하하 씨, 예, 일단 한 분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다리를 좀 내리시고, 예, 하하 씨. 두 분이 한번 정면을 좀 봐주시죠.
아니, 예, 까치발을 하지 말고 현실을 직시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현실을 좀.
그러니까 지금 어깨 조금 더 올라가죠, 저기.
하하 씨, 선글라스도 요번만큼은 좀 벗고, 예, 앞을 좀 정면을 성희 씨랑 같이 좀, 네.
모자도 저렇게 다 썼는데도 저렇게.
얼굴도 좀.
자, 그리고
안 해도 되잖아요.
일단 보세요. 일단.
안 해.
자, 요걸 신고 마법의
마법의 구두 있잖아.
아니, 한번 이거를 그러면은.
신어도 상처받아.
아니, 마법의 구두 있잖아.
한번 신어보세요.
야, 이거 잘생겨서 신어 이거.
잘 땡겼어.
아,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웃기다 진짜.
야, 진짜 웃긴다.
야 이거 이게 뭐야 나를?
야, 야 무슨 일이 실례한다.
야, 네가 떨어졌잖아.
내 거는 더 두꺼워, 내 거는 더.
와, 웃긴다.
야, 야.
야, 와, 여러분 보였죠? 야 여러분, 야 이러면서 날 놀리고 내 옆에서 나를 예.
잠깐만, 성희 씨.
와, 나 이거 처음 알았네 이거는.
죄송한데 요거 다시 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잠깐만, 저 신발을 좀 벗으시고 다시.
마법의 신발을 신고 있었어 이미 얘는. 어쩐지 어쩐지.
아니 그러면 노홍철 씨만 이런 게 아니었어요? 이거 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연예인들이 안 진다 그래요.
우리는 안
알아요?
다 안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얘들만 그래요.
박명수 씨는?
저는 저런 취업한 지 생각합니다.
잠깐만, 정말
야, 저는 정말 깜쪽같이 몰랐어요.
아니, 오늘요. 저희 코디 진영이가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요게 보시면
사실 이렇게도 똑같은데 이게 들어간 거예요. 얼마나 신었다는 거예요.
요게 노홍철 씨 거고 요게 이제 하하 씨가.
저 거는 뭐 거의 깔창이죠 형님 제 거는.
예.
이따가 신발 다 벗고 봅시다.
예, 예, 선생님, 예.
아, 아니, 처음부터 벗고 하죠.
예, 좋습니다. 자, 일단 벗고 한번.
벗고 예.
예.
야, 아까 그림은 그림도 아니었네.
아까 거는 그러니까 이게 저 무효입니다, 무효. 일단 저 성희 씨하고 한번. 예.
목도 안 차네.
아까랑 똑같이.
야, 얼굴 하나 더. 야.
얼굴 하나 차이 난다, 얼굴 하나.
정말 우리들 다 이런 모습이겠지만 참 못났다. 예, 정말. 자, 앞에 보시고 저희들 다 할 겁니다.
야, 이거 해경이 놀라지 않았을 텐데.
아들 같아.
야, 모델이 초면이신데 안아주셨어.
귀엽죠, 귀엽죠, 하하 씨. 그러면 정형돈 씨.
제가 할게요. 예.
예. 야, 하하 씨도 그런 비밀이.
이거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는 게 좋아요.
이거 쓴 적이 없으니까 이게 구부러지지가 않잖아요.
노랬어, 노랬어. 얘 비싼 거, 내 거도 1,000원 더 비싼 거야.
정형돈 씨도 저 신발을 좀 벗고.
아, 저 신발도 의심스러워.
그러니까 좀.
아니요, 선생님, 저는 깔짝 없어요. 대신 구겨 신을 뿐이에요.
이러시면 안 돼요. 자꾸
아, 저는 깔짝은 없어요.
야, 이거 봐. 그동안 나는 정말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니, 저는 깔짝은 없어요.
그러니까 요걸
난 정말 선의의 피해자야.
이게 이거 높이
조금이라도 높이려고.
야, 이게 스프링이야, 스프링 봐, 스프링
높네.
아니, 저는 선생님 깔짝은 없어요.
형님.
두 분 한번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희 씨하고.
야, 정현수 씨 양말도 이제 나랑 비슷해졌네.
가슴을 너무 펴도 안 되는.
네, 저기 편안하게.
네, 편안하게. 네, 긴장하지 마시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시작을 하자고.
저희가 뭐 인정한 이게 오늘 뭐 정확하게 저희들에 대해서 알아야 무대에 설 수 있는 거니까요. 자, 다음 박명수 씨.
저는 뽕 이런 거 없어요.
자,
야, 형님 양말도 안 신고 오셨어?
선글라스는 좀.
아, 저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연예인의 자존심이.
아, 죄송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연예인의 자존심이다.
오늘은 이게 그런 자존심보다도 선생님이
예, 예.
근데 박명수 씨는 키가 문제가 아니라 얼굴이 문제네.
정확하게 저희들에 대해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알아야 되기 때문에.
키가 문제가 아니라 얼굴이 문제네.
야, 솔직하시다.
조금만 요거 벗고 예 제대로.
제 안경 벗으셔서 놀라셨나봐.
네 얼굴이 문제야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죽고 싶었어요.
저 어떻게 분장으로도 안 될까요?
<laughs> 저희들 중에 유일하게 지금 선생님이
얼굴이 크시네.
진짜로. 선생님, 성희 씨가 작은 거 아닌가요? 너무 작으시다.
이거 성희 씨 너무 작아.
아니요, 저게 모델의 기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저 박명수 씨는 언뜻 보니까 지금 선생님이 가면 결정하실지 모르겠어요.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하면서
옷보다 가면 세상에.
네가 왜 날 위로해? 네가 왜 날 위로해?
선생님이 결심을 내린 것 같으시더라고요.
아니면 선글라스를 좀 큰 거를 끼고.
일단 박명수 씨, 저희들도 다 똑같은 입장이니까.
그냥 절 빼세요. 네? 선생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지금 코도 꽉 차가지고 죄송합니다. 지금 또 박명수 씨가 또 감기 때문에 코가 꽉 차가지고. 이번엔 제가 한번 그러면.
유재석 씨도 안경을 벗으세요.
저 가면을 두 개 맞춰야 될지도 모릅니다. <laughs> 보시죠, 선생님 보시죠. 두 개죠?
야, 2주 만에 제작이 되려나 가면이?
보세요, 얼굴 보세요, 선생님.
아니 근데 저 메이크업 갖고 뭐 눈을 가릴 수도 있고.
눈을 가린데. 눈 없이 워킹해야 돼.
페인트네, 페인트.
눈 없이 워킹해야 돼. 서로 마주 한번 보세요.
바지를 좀 올려보세요. 지금 너무 하체가 짧아 보이니까.
네? 선생님 넣어볼까요?
아니 이제 옷을 만들어야 되니까 본인.
허리를 봐야
먹었다. 아니 감독님, 아니 그 표현을 그 좀.
아니 먹은 건 먹은
아니 지금 이게 좀 진지하게 선생님이 이제 들으면 야 빼줘.
뒤가 너무 찌잖아요. 저기 찢어지겠다.
아니 내려 먹었잖아.
아니 왜 이러세요?
아니 완전히 먹었잖아요.
왜 이러세요?
아니 관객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야지 왜 먹은 걸 보여드려. 이렇게 해, 이렇게 편안하게.
아니 식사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패션쇼에서 왜 식사하는 모습을 보여, 이 사람아.
아니 왜 이러세요?
제대로 보여드려야지 선생님한테. 평생 한 번 뵐까 말까 뭐.
야, 진짜 잘 참는다. 잘 참긴 참 잘 참어. 잘 참는다. 아플 텐데.
아니 왜 이러세요?
노홍철 씨 아까 해봤어요?
옆에서
아니 노홍철 씨도 해봐야죠.
해봐야죠.
굳이 할 필요 있나요가 아니라 해보셔야죠.
구두 벗고, 구두 벗고.
벗었습니다 지금. 야 이게 이제 적나라하게 나오네.
야 모자도 벗어야지.
이거 봐.
아니에요. 네.
이거 봐.
아니에요. 네.
제가 살짝 와봤는데.
형님이랑 솔직히 아니죠, 형님. 네. 아, 이분은 좀 이상해.
재석이 형이 더 큰데?
아니야, 형. 이상하네. 제가 오늘 아픈 날이 있거든요, 가끔씩.
잠깐만. 죄송한데 오늘은 안경도 벗었으니까 이렇게 모자도.
머리가 많이 눌려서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좀 다만 형님 이게 자막으로 좀 이렇게 이런 눌린 상태 같은 거 좀 이렇게 딱 해주시면서.
야, 홍철아, 네 머리가 두 배다.
자 앞으로 일단 저
홍철이 얼굴 진짜 길다.
여기가 좀 건물이 좀 이게 기울어, 건물이 좀 기운 것 같아요, 형님.
기네.
디자인을 한 거죠, 건물을 형님.
이쪽으로 주세요.
바닥을
왜 모자를 쓰는지는 이제 알겠어요.
예, 얼굴이 길어.
얼굴이 기니까 이거를.
그러면 노홍철 씨 서로 마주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노홍철 씨,
너무 기분 나쁘게 쳐다보는 사람을 내려보잖아요, 형님.
노홍철 씨 그리고 성희 씨 죄송하지만 두 분이 얼굴을 조금만 좀 키를 낮춰서.
네.
우와, 성희 씨 턱이 홍철이 코에 있어.
왜 이러지? 오늘 특히 그러네. 오늘 이 동네가 좀 그런 것 같아. 제가 원래 딴 날 안 그러죠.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래요. 목요일 날은 제가 안 그래요. 원래 촬영 날은?
아니 네가 저처럼 수염을 길러서 그렇지 수염마저 깎으면 진짜 긴 얼굴.
그렇죠. 수염으로 얼굴 커버한 거죠.
아, 뒤에 약간 좀 커버 있는 느낌이.
그렇죠. 수염을 기르면 커버가
자, 참
괜한 일을 벌였어 우리가.
그냥 성희 씨 한 분 그냥 서 계시고 저희들 옆에 섰는데 이렇게 장시간 웃을 수 있는 예, 프로그램은 국내 최초입니다. 아마 전 세계적으로도 많지는 않을 거예요.
정준하 씨.
정준하 씨.
예.
아, 얼굴 차이 너무나. 홍철이가 비교당했는데.
자, 근데 노홍철 씨가 얼굴 크기가요 정말
그렇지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전에는 몰랐어. 요게 요게 요렇게까지만 얼굴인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저도.
맞아.
여기까지 얼굴인 줄 알았는데.
야, 얼굴 작기만 여기 쏙 들어가네, 쏙 들어가네, 얼굴 쏙 들어가네, 보이지도 않네.
이게 얼마나
이게 얼굴
비교를 그런 걸로 하지 말고 이런 정구랑 한번 해보세요. 정준하 씨. 저희들 중에 사실 키로는 가장 지금.
야, 대등하다, 대등하다.
장단지, 야, 장단지
앞을 좀 봐주시면.
얼굴이 진짜 두 배네. 얼굴이 진짜 두 배네.
이거는 작은 건데.
정준하 씨
가면으로도 가릴 수가 없고.
이게 그래서 그래요? 이 헬멧.
제가 보기엔 가면 지금 3개 지금 정도는 선생님이
야, 키가 좀 안 크다, 형. 야, 이 두께 봐. 디럭스 버거랑 무슨 치즈. 디럭스 버거랑 무슨 치즈. 햄 패티. 엉덩이 질편한 거 저런 건 괜찮아요, 쇼할 때?
아니 왜 이렇게 바지를 올려 입으시는
올렸어. 와, 안 좋고 계속 올리신 거야.
아니, 바지 올린 게 아니에요, 지금.
꽉 잡고 안 넣네.
어떻게든 가립시다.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그 트렌치코트를 입힌다든지 좀 길을 길게 해서 저 힙이 나오면은 힙만 보겠지.
시선을 조금.
아니, 힙이 얼마나 이게 지금 좋은 힙인데.
정말 질펀하시긴 하다.
와, 어떻게.
그리고 저 아까도 노홍철 씨도 했지만 두 분이 얼굴을 좀 이렇게 좀 살짝 좀 볼을 좀 마주 대주시죠.
야, 진짜 얼굴 봐. 같은 한국 사람이야.
16반. 가슴이 중요하니까.
가슴이 여기가 아닐 텐데 좀 아래 있는데.
가슴이 여기 밑에요.
가슴이 쳐져 있고
예전에 몸은 예쁜 거예요.
아니요. 벗으면 안 그래요.
선생님 지금 그게가 가슴이에요.
거기 층에 있어요. 거기 한번 찾아보시면
31, 30 반.
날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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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문제는 이제 약간 허리가 조금 내려와 있다는 거. 조금. 이걸 어디서부터 재요? 제대로 입어봐봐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먹었다.
형 진짜 너무 먹었다.
19반. 이 키에.
이 키에 39반이래.
살 너무 많이 쪘네.
와, 일부러 굉장히 막 괜히 그런다.
골반 여기, 골반 여기.
어?
아니야.
거긴 가슴이지.
예. 여기, 선생님, 여기.
이 깔창 뭐 어떻게 된 거야?
깔짝 뺐어, 깔짝 뺐어, 깔짝 뺐어요. 뺐어요, 뺐어요. 뺐잖아요, 뺐잖아요.
있네, 뭐.
없잖아요, 없잖아요, 없잖아요.
선생님도 저희들을 점점 이제 못 믿으시는 거예요.
같이 도전하시면 되겠다.
예.
호통도 치시네.
선생님 호통도 튀시고 약간의 비난도 좀 저희들에게 해주시고.
39반.
와, 재석이 형이랑 똑같아.
뭐야?
형이 39 아니었잖아.
형이 이상한 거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너무 짧은 거고 키에 비해서.
세상 공평하다.
와.
야.
이게 일반적인 거죠.
정말 대한민국 표준입니다.
네? 아니에요. 그거 잘못 드신 거예요.
선생님 진짜 가발 써야 돼요? 아니 가발에 가면 돼?
아니지, 이 머리를 멋있게 만들어.
여기 가발 있었어. 그래서 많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마음에 걸렸던 거지.
가면 안 쓰면 안 되는데.
15, 41.
재석이 형, 나 다리 41이래. 형보다 1.5가 더 길어. 39 반.
난 난리다 난리.
옷을 오늘 그런 걸 입어서 그래요.
43.
44!
선생님 이게
그
다리 43이요. 와,
다 공개돼.
예. 와.
야, 너 서봐.
아니. 에이.
40.
5cm예요. 그만. 그 아까 그 밑에 패드가 얼마 정도죠?
그것도 한 3cm 정도 됐지.
최소 7cm에서 8cm는 지금 속이고 계시네요.
그러면 44면 7cm 정도 8cm 빼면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괜찮아요. 계산하기 힘드시면 안 되는데.
2인치 빼면 됩니다. 2인치.
와, 그럼 42란 얘기야.
오.